안녕하세요. 저는 식당을 운영하는 오십 대 자영업자입니다. 여기 나오는 사연 하나도 빠짐없이 챙겨보는 애청자예요. 오늘은 오랜만에 묵혀뒀던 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쓰고 있습니다. 가족 때문에 그 누구보다 불행한 삶을 살았지만 다시 말해 가족 때문에 인생을 성공적으로 뒤바꾸는 역전을 이뤘거든요. 그런데 좋은 일일수록 감춰야 한다고 친한 친구에게조차 이것을 털어놓은 적이 없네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시겠지만 이제 천천히 이야기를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요즘 가정에서 학대를 당하는 어린이들에 대한 소식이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것을 보면 너무 마음이 아픈데 사실 저도 어렸을 적에 부모님에게 맞고 살았었답니다. 저를 낳아준 엄마는 저가 걸음마를 완성하기 직전에 영원히 떠났어요. 떠기도 전에 돌아가셨고요. 아버지와 새어머니 밑에서 자랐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는 물론 구박은 받았지만 맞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나 부모님 사이에서 남동생이 태어나면서 제 지옥도 시작됐어요. 새어머니는 제가 질투로 남동생을 해칠까봐 불안해하셨어요. 남동생이 울길래 가서 안아 달래줬더니 지금은 누구한테 손을 대냐며 제 뺨을 때렸어요. 그게 시작이었어요. 그 뒤로 새 어머니는 숙제를 안 했다거나 밥을 너무 늦게 먹는다, 동생 분유를 안 챙겼다는 등등 갖가지 이유로 저를 때렸습니다. 옆에서 지켜보던 아버지도 말리긴커녕 오히려 가치를 내리셨어요. 저 같은 구제불능은 맞아야 정신을 차린다면서요. 그 집에서 전 천덕꾸러기로 여겨졌어요. 나는 가시를 가질 때부터 동생이 저를 우습게 여기기 시작했다. 조금만 자기 말을 듣지 않아도 엄마한테 이른다고 말할 때마다 또 맞을 것이라고 위협했다. 그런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빨리 어른이 되어 자유를 얻기를 바랐다. 어른이 되면 집안에 지겹고 지치는 상황에서 벗어나 어디든지 떠날 수 있고 혼자 평화롭게 살 수 있을 것이라 믿었다. 그러나 폭력은 날이 갈수록 더해졌다. 중학교를 졸업하는 시점에 어느 날 새 엄마가 시킨 창고 정리를 하고 있는데 아버지가 부르더라. 아버지는 농부였는데 그때가 되었다. 겨울이라 일이 많지 않아 술을 자주 마시시던 때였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대낮에 잔뜩 취한 채로 계셨는데 곁들일 안주가 없다며 제게 슈퍼에서 몇 가지 사오라고 하셨죠. 그래서 먹고 싶은 과자도 있으니 사다 달라고 하셔서 당황했습니다. 책임지실 창고 청소를 다 마치라고 한 새어머니가 돌아오기 전까지 난감한 상황이었는데 창고가 너무 더러워서 아직 반도 못 끝냈어요. 망설이다가 아버지께 여쭤보았는데 어머니가 창고 청소를 시킨다고 해서 다 끝내고 사드리면 안 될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께서 벌떡 성을 내시며 지금 너희 엄마 말이 나보다 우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거야, 너도 나를 무시하느냐? 어디서 감히 하늘 같은 아버지에게 아버지, 그것이 아니라 닥쳐 너도 좀 맞아야겠다. 아버지는 단지 삽을 든 채 옆에 있던 빗자루로 저를 때리기 시작했어요. 평소였으면 선화대를 들어 멈추게 했을 텐데 술에 취해서 그러는지 정말 마구잡이로 무자비하게 때려 맞았어요. 빗자루가 제 머리에 닿을 때 극심한 통증과 함께 뜨끈한 무엇이 흘러내렸어요. 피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대로 가만히 있으면 아버지가 저를 죽일 것 같았고 저는 아버지를 밀쳐내고 죽을 힘을 다해 대문을 향해 달렸습니다. 아버지가 너를 거기서 잡히면 그때는 내 손에 죽을 줄 알아 하고 고함을 질렀지만 멈추지 않았어요. 한동안 제 뒤를 쫓던 아버지는 어느 순간 포기한 것 같았어요. 그래도 두려운 마음에 계속해서 떨쳐내고 향해 뛰었죠. 무의식적으로 살아남으려면 그 동네를 떠나야 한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제 정신을 차리니 터미널 앞이었어요. 그런데 그동안 모아둔 돈을 모두 두고 나와서 돈 한 푼도 없었어요. 이대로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만 하는지 눈앞이 캄캄해지더군요. 집에 돌아가면 이번이야말로 맞아 죽을 것 같은 생각에 안타까운 눈물이 나더군요. 그렇게 얼마나 울고 있었을까요? 갑자기 한 젊은 여자가 저에게 다가왔어요. 예, 당신은 왜 오시나요? 저는 흐느끼는 와중에도 차비가 없어서요 하고 말했어요. 그러자 그 여자는 가만히 제 행색을 살펴보았어요. 피에 젖은 머리카락과 멍으로 얼룩덜룩한 팔다리, 신발은커녕 양말도 못 신은 맨발, 누구든지 집에서 급하게 도망친 것 같은 꼴이었어요. 제가 여자가 저를 경찰서로 데려갈까봐 조금 겁이 났어요. 하지만 뜻밖에도 그분은 지갑을 꺼내서 만 원짜리 한 장을 건넸어요. 어릴 때 나를 생각해 주는 거야? 받아. 어디서든 잘 살고 이 생각지도 못한 호의에 얼마나 놀랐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멍하니 그냥 바라보았어요. 여자는 제 손에 억지로 돈을 쥐어줬어요. 그리고는 그대로 떠나버렸죠. 너무 고마웠어요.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건 제가 타인에게 받은 첫 번째 위로이자 도움이었어요. 왠지 모르게 용기가 샘솟는 기분이었죠. 저는 울음을 그치고 그 돈으로 서울행 버스표를 끊었어요. 남들처럼 딱히 서울에 대한 로망이 있는 건 아니었어요. 그저 부모님 눈을 피하기 위해서는 멀고 복잡한 대도시인 서울이 딱이라고 생각해 선택한 거였죠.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바로 일자리부터 알아봤어요. 하지만 나이도 어리고 변별한 기술도 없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죠.
시장 한켠에 있는 국수집에서 사정사정해서 간신히 설거지 일을 할 수 있었어요. 쭈그리고 앉아 끝도 없이 밀려오는 더러운 그릇을 씻을 때 온몸이 성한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나를 때리고 겁박하는 새어머니와 아버지가 없다는 것만으로도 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통장도 없어서 현금으로 월급을 받았는데 조금씩 두둑해져가는 지폐 다발을 보는 것도 행복했어요. 그 돈으로 저는 작은 사글방을 얻었어요. 옥탑이어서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추운데 지저분했지만 그래도 제 몸 하나 누릴 수 있는 공간이 생겼다는 것에 안도했어요. 전에는 월세를 낼 돈도 없어서 찜질방을 전전했었거든요. 몇 년 뒤 성인이 된 후에는 제약 없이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처음 일은 국수집에서 했는데 그런지 계속해서 식당만 전전하게 되었어요. 이곳저곳 돌아다니던 중에 제가 정착한 곳은 국밥집이었습니다. 동네에서 맛집으로 소문나 손님들이 끊이지 않는 곳이었죠. 엉덩이 한 번도 붙일 틈 없이 바쁘게 일해야 하는 곳이었지만 급여가 제법 꽤나 센 편이었어요. 오래오래 일해 목돈을 마련해야겠다는 의지를 다졌는데 하지만 그런 제 의지는 얼마 못 가 무너졌어요. 국밥집에 온 손님들의 행동이 너무 심했어요. 근처에 공사 현장이 있어서 노동자들이 많이 왔는데 소주를 한 잔 마시면 금세 거칠어졌어요. 소란을 일으키며 따지는 것이 기본이었고 옆에 앉은 사람에게 술을 부탁하는 강요하는 사람도 있었죠. 남자에 대한 저의 불편함이 손님들이 오면서 크게 나타나서 참 곤란했어요. 다행히 바깥 사장님이 있을 때는 막아주시곤 했지만 그 무시 없는 상황에서는 술을 따르며 최대한 피해야 했어요. 어느 날도 비슷했어요. 오후에 짐작도 않는 아저씨 손님이 소주 두 병이나 비우고 있자며 갑자기 저를 부르더니 자기 옆에 앉으라고 하더군요. 술을 따르라고 하기도 했죠. 저는 여기는 종업원이 술을 따르는 곳이 아니에요 하고 말했어요. 그러자 그 아저씨는 뭐 손님이 따르라면 따르는 거지. 왜 말이 그렇게 많아 하면서 성을 내더군요. 두려운 마음에 카운터를 살폈지만 바깥 사장님은 없었어요. 잠깐 동네 마실이라도 나간 듯 했죠. 그 사이 아저씨는 제 손목을 잡고 억지로 자기 옆에 앉히려 했습니다. 이리 와서 좀 앉아봐. 오빠가 용돈 주면 되잖아. 어, 이러지 마세요. 아참, 더럽게 비싸게 구나. 남자 손 한 번 못 잡아본 여자처럼 매일에 왈칵 눈물이 쏟아지려던 때였어요. 갑자기 뒤에서 챈 남자가 그만 좀 아시죠.
끼어들어 마치 구세주가 탔다 누군가 했더니 혼자 조용히 식사를 하고 있던 젊은 남자 손님이었어요. 여자 나오는 술집도 아닌데 왜 여기서 이렇게 추태를 부리는 거야? 성추행범으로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그냥 조용히 그 손을 놓으세요. 남자의 말에 아저씨는 화가 났던 것 같았어요. 저를 밀쳐버리고는 그대로 남자에게 달려가 멱살을 잡았어요. 이 자식은 어디 건방지게 어른한테 성추행하냐? 얘야, 너 몇 살이야? 몇 살이나 처먹었길래 어른한테 성추행하고 있어? 개소리를 해. 몇 살이면 뭐, 그러는 당신은 나이 먹고 이런 쓰레기짓 하는 게 자랑이야? 덩치 차이가 제법 났는데도 남자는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멱살을 잡은 아저씨의 팔을 잡으니 그대로 뿌리쳐버렸어요. 보기보다 꽤 힘이 세 보였어요. 아저씨도 그걸 느꼈던 것 같아요. 새파랗게 어린 게 아닌데 요즘 애들은 길에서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에이, 술맛 타버렸네. 혼자 욕을 하며 우왕좌왕하다가 그대로 가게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누가 봐도 도망친 거였어요. 그제야 안심이 되면서 다리에 힘이 풀리더라고요. 그대로 주저앉으려는 저를 남자가 달려와 부축해줬습니다. 아가씨, 괜찮아요. 어디 다쳤어요? 아니요, 그냥 좀 놀라서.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은혜는 어떤 일을 주로 해야 하는지를 당연시키는 남자다. 그러나 도와주었고, 그래서 앞으로 국밥에 고기를 많이 넣어주면 좋겠다고 자주 찾을 테니까 남자는 천연덕스럽게 말하며 즐겁게 웃었다. 얼굴을 보면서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아까 놀란 것과는 조금 다른 나쁘지 않은 두근거림이었다. 그 뒤로 남자는 종종 가게를 찾았는데 공사장에서 일하는 사람같이 보이진 않았지만 예상외로 인근 무역회사 직원이었다고 했어요. 무역회사는 잘 모르지만 멋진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정말 멋지시네요. 그러나 아직 실수가 많아서 맨날 혼나기만 하는 게요. 그 사교성이 없어서 밥도 맨날 혼자 먹고요. 실제로 남자는 회사 동료들과 올 때보다 혼자 올 때가 더 많았어요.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게 서툴다고 하더군요. 참 의외였죠. 저랑은 대화를 너무 잘하셔서 전혀 그렇게 안 보여요. 아, 그건 그러니까 별 생각 없이 한 말인데 남자는 엄청 당황하더라고요. 귓볼까지 새빨개져서 말을 채 이야기를 못하더니 갑자기 뜻밖의 말을 하더군요. 이상하게 숙희 씨랑 같이 있는 건 편해요. 대화도 잘 통하고 얘기도 잘 들어주고. 그래서 자꾸 오게 되네요. 여기 오면 스퀴시가 있으니까요. 이번에는 제가 당황해 버렸어요.
남자의 말이 마치 고백같이 느껴졌거든요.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망설이는데 갑자기 남자가 무언가를 내밀더군요. 영화표였어요. 전에 숙희 씨가 영화관에서 영화를 본 적이 없다고 한 게 생각나서요. 괜찮으시면 쉬는 날 같이 보러 가지 않을래요? 얼떨결에 영화표를 받아들이자 남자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그리고 그럼 내일 또 올게요 라고 말한 후에 인사하더니 도망치듯 사라져버렸습니다. 그 뒷모습을 보는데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더라고요. 그때 알았어요. 제가 그 남자를 좋아하게 된다는 거요. 첫사랑이었습니다. 함께 영화를 본 뒤 우리는 종종 만났어요. 딱히 누가 먼저 사귀자고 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여느 연인들처럼 자연스럽게 스킨십도 하게 됐죠. 그와 함께하는 모든 시간이 봄날 같았어요. 따뜻하고 설레고 화사했죠. 그렇게 만난 지 이 년쯤 됐을까요? 어느덧 제가 살고 있던 사글방 계약 기간이 만료됐어요. 연장을 해야 할까 아니면 새 집을 구해야 할까 고민하는데 남자친구가 그러더군요. 자기 집으로 들어오라고 했어요. 뜻밖의 제안에 얼마나 당황했는지 모르겠어요. 같이 살자고 동거를 하자는 것이야. 제 말에 남자친구는 얼른이라는 듯이 픽 웃었어요. 아니, 동거는 무슨, 결혼하자는 거지? 그러더니 품 안에서 무언가를 꺼내서 제게 내밀더군요. 작은 금반지였어요. 십 년 뒤에는 꼭 다이아몬드를 해줄게. 능력 없는 놈이라 미안해. 그 소박한 프로포즈에 울컥 눈물이 났죠. 사실 남자친구네 집안도 그렇게 넉넉한 형편이 아니었거든요. 아버지가 어릴 때 돌아가신 뒤로 어머니는 혼자 남자친구와 여동생을 힘들게 키우셨대요. 남자친구가 성인이 된 뒤에도 어머니를 이어주며 가장의 역할을 해왔고 이 반지도 남자친구가 얼마나 돈을 아끼고 아껴 샀을지 그 모습이 눈에 선하게 그려지더군요. 남들은 볼품없다 할지 몰라도 제겐 다이아몬드 반지보다 값진 보석이었죠. 왜 자꾸 울기만 해 거절하려는 거야? 제가 자꾸 울기만 하자 남자친구가 농담을 했어요. 저는 얼른 고개를 가로주었습니다. 아니야, 거절할 리가. 나도 결혼하고 싶어. 당신 닮은 애기도 낳고 싶고 평생 같이 늙어가고 싶어. 제 대답에 남자친구가 저를 와라 끌어안았어요. 그리고 그 여느 때보다 길고 긴 입맞춤을 해줬죠. 다행히 예비 시어머니도 저희의 결혼 소식을 두 팔 벌려 환영해 주셨어요. 오히려 없는 집에 시집오게 해 미안하다며 죄스러워 하셨죠.
그 아들의 어머니였다거나 할까요? 그 후로 몇 달 뒤 남자친구와 제가 혼인신고를 했고 정식으로 부부 사이가 되었습니다. 결혼식은 고민 끝에 생략했어요. 부모님과 연락을 끊은 지 오랫동안이었고 연락할 만큼 친하게 지내던 일가 친척이 없었기 때문에 다 잊은 줄 알았는데 부모님 생각만 해도 온몸이 욱신욱신거리며 맞고 살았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차라리 고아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았고 평생 연락하지 않겠다는 한 번 더 다짐했어요. 남자친구와 예비 시어머니도 그런 제 뜻을 이해해 주셨어요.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결혼 생활은 행복했어요. 남편의 월급날에는 삼겹살을 구워 먹는 게 최고였고 소박한 삶이었지만 그래도 혼자가 아닌 둘이서 외롭지 않았어요. 결혼한 지 일 년 정도 되자마자 바라던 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제 남편의 특징과 제 특징을 반씩 닮은 아름다운 딸이었어요. 부모가 된 이후로 종종 돌아가신 어머니가 생각나기도 했고 함께 폭력을 가해온 아버지와 새엄마도 생각났어요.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소식이었던데 새어머니로부터 연락이 왔어요. 내 아버지가 사망했다. 이는 충격적인 소식과 함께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딸이기에 장례식에 참석해야 하지 않겠냐며 즉시 내려와야 한다고 했어요. 얼마나 놀랐는지 모르겠어요. 교통사고로 갑자기 세상을 떠난다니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남은 아버지라지만 마지막 가는 길마저 외면하기는 힘들었어요. 결국 저는 남편과 함께 부랴부랴 고향으로 내려갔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아버지의 영정사진을 보는데 참 헛헛하더라고요. 한평생 나를 때리고 구박한 죽이고 싶을 만큼 끔찍했던 인간이 막상 이렇게 죽어버리니 기분이 이상했죠. 속이 시원하지도 그렇다고 눈물이 날 만큼 슬프지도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아버지가 죽었다면 눈물 한 방울 안 흘린다면서 뒤에서 수군대더군요. 더는 있을 이유가 없다 싶어 그대로 식장 밖을 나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새 어머니가 저를 붙잡았어요. 몰랐는데 자세히 살펴보니 새 어머니도 많이 늙었더군요. 머리는 새끼가 가득했고 체구도 기억보다 훨씬 작았으며 구부정했어요. 왜 이런 여자를 그토록 무서워했던 건지 시간이 참 많이 흘렀구나 싶었어요. 저를 붙잡은 새 어머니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견딜 수 없어서 할 말이 없으면 그냥 가보겠다고 하니 그제야 입을 열었더군요. 너 혹시 돈 좀 있니? 만나자마자 돈 얘기라니 기가 막혔어요. 갑자기 무슨 돈이냐고 저는 앙칼지게 되물었어요. 그러자 새 어머니는 조심스럽게 아버지 얘기를 꺼냈어요. 내 아버지 말년에 농사다.
말아먹을 뿐만 아니라 얼마의 빚을 냈는지도 모르고 본인 앞으로 상황이 이미 빚있다면 끝없이 쌓인 상황을 갚아야 하는데 시도하지 않을 건가요? 이 집과 연을 끊은 지가 언젠지 알면서도 상환해야 한다면 제가 아니라 당신의 아들이 상환해야겠죠. 남동생 얘기가 나오자 새어머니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승철이 이제 겨우 중학생이야. 그 어린 게 어떻게 빚을 갚겠어. 그러면 그쪽이 상환해야 하거나 뭘 해야 하는 거죠? 요컨대 돈은 없다. 너는 정말 내가 나를 싫어한다는 건 암하지만 너도 이제 어른 역할을 하는 거 아니었어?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게 아닌지. 내가 네게 이런 얘기를 꺼내는 건 쉽지 않을 텐데 아무것도 하겠다고 말해. 그러자 새어머니는 다시 저를 향해 고함을 치더라. 높아지기 시작했어요. 금방이라도 때릴 것처럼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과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서 그대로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기다려, 아직 얘기가 끝나지 않았어요. 새 어머니는 급하게 그런 저를 붙잡았어요. 진짜로 화가 나서 새 어머니의 팔을 잡은 채 그대로 밀쳐버렸습니다. 또 때리려고 하면 그럼 그땐 경찰서에 가서 당신이 어릴 때 나한테 했던 짓에 대해 얘기할 거니까? 제 협박이 아닌 협박에 새어머니는 놀라 했습니다. 그러다 감정이 북받쳤는지 갑자기 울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러면 나도 어떻게 행동해야 하나. 너희들 아버지가 남긴 빚을 포기해야 하는 것인가요? 먼지에서 없앨 수 있다는데 그 망할 인간이 내 앞으로도 돈을 빌려놨단 말이야. 그 빚만 일억이 넘어 그 큰 돈을 평생 집에서 살림만 했던 내가 무슨 수로 갚겠어? 새 어머니가 우는 걸 보는 게 처음이었어요. 지난 세월 탓인지 한층 더 늙고 초라해 보이더군요. 제가 마음이 약해진 걸 알았는지 새어머니가 제 발치에 매달려 왔어요. 이 어미 좀 한 번만 살려주라. 하필이면 돈도 사채업자한테 빌려서 한 달 이자만 몇백이야. 당장 승철이 급식비도 없어서 얘가 학교에서 굶고 있다. 저는 지갑을 꺼내 지폐 몇 장을 새어머니 손에 쥐어줬어요. 이 정도가 제 최선이에요. 저는 연락하지 않을게요. 마세요. 저는 도망치듯 그곳을 빠져나와 서울로 올라왔어요. 하지만 그 뒤로 새어머니는 끈질기게 저에게 연락해 도와달라 했습니다. 그냥 우는 소리로만 넘길 수 없는 게 아버지가 돈을 빌린 대보업체가 그 지역에서 꽤 질나쁘기로 소문난 곳이었어요. 당장 돈을 안 갚으면 죽여버리겠다면서 동생이 보는 앞에서 새어머니에게 칼을 휘둘렀다더군요. 급기야 동생까지 저에게 전화해 제발 살려달라고 빌더라고 해요. 누나, 내가 잘못했어. 어릴 때 아무것도 모르고 누나를 괴롭혀서 미안해. 내가 뭐든 다 할 테니까 제발 우리 엄마랑 나 한 번만 살려주래. 은혜는 내가 커서 꼭 갚을게. 어린 동생까지 그렇게 매달리니 더는 무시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가 할 수 있는 만큼 도와주자고 했습니다. 결국 저는 여러 시중은행과 카드사에서 돈을 빌렸어요. 주부인 제 이름으로는 대출을 받을 수 없어서 전부 남편 명의로 빌려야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지금까지 성실하게 일해주어서 다행했다고 생각했어요. 빚은 앞으로 우리 둘이 열심히 갚아나가야 했습니다. 아직은 젊으니까 괜찮다고 하며 웃어주었는데 너무 미안하고 고마웠습니다. 어렵게 마련한 돈으로 시어머니의 빚을 전부 갚아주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서울까지 와서 고마워하며 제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어요. 다시 이렇게 못 뵌다면 너무 아쉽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꾸며 미안해요. 믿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그렇게 떠난 뒤에 종종 네 생각이 났어요. 어린 시절 널 너무 엄하게 대해 늦게라도 사과하고 싶어요. 그 사과에 당장 새어머니에게 남아있던 앙금이 스르르 녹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지나간 과거를 조금 보상받은 느낌이었죠. 집에 빛이 비치니 더는 살림과 육아만 할 수 없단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어린 딸을 시어머니에게 맡기고 일자리를 다시 찾기 시작했습니다. 식당에서의 일은 돈을 많이 벌지 않아서 좀 더 나은 직장을 찾기 위해 노력했어요. 그러던 중 지인 한 명이 간병인 일을 추천해줬어요. 요양보호사와는 달리 자격증이 필요하지 않아요.